기출을 아무리 봐도 발전이 없다? 기출을 보는 관점이 잘못돼서 그렇습니다. 뻔한 방법론 이야기가 아닙니다. 제가 소개하는 관점으로 기출을 보신다면 지금까지 얻지 못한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부터 딱 3분 집중해 보세요.
기출 분석할 때 N수들이 느끼는 감정이 좀 있거든요. 제가 많이 느껴봤던 거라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이거 있잖아요. 이게 진짜 <laughs> 제가 말로 하기 좀 그런데, 그죠? 너무 없어 보이니까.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 많이 하거든요. 그치? 왜냐면 뭐 2014년, 15년 기출 봤어. 이거 뭐 나는 10번 봐도 100점 받을 것 같거든. 근데 그런 기출들도 정답률 데이터를 보면 막 50%짜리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 입장에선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기출 분석을 어떤 관점에서 해야 되는가 얘기를 하려고 해요. 기출을 볼 때 그 시대로 들어가야 돼요. 어려운 얘기인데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야. 지금 여러분 공 몇 년생이잖아, 그지? 근데 내가 90 몇 년에 태어난 거야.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이 경험한 거랑 다른 경험을 하고 부족한 경험을 하고 시험을 봐야 돼요. 내가 쉽다고 생각했던 그 틀딱 기출, 수능 현장에서 처음으로 만났다. 상상하는 거예요, 상상. 그러니까 여러분이 2015년의 기출을 보면서 2020년 기출에서 배운 지식을 투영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이런 건 난 경험한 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. 그러면 자, 정답률이 너무 낮아. 현장에서 대체 뭐가 문제였길래 정답률이 이렇게 나온 걸까? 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쉽진 않을 텐데 이 고민을 해야지 실력이 늘어요. 그래서 저희 수업에 기출 분석에 전달하는 내용들의 포인트는 대체로 다 제가 이 시뮬레이션을 한 거예요. 그 시대의 현장을 경험했던 학생들의 입장에서 상상을 한 거야. 그 전까지의 기출을 충분히 공부했다는 가정하에 어떤 어려움을 겪은 걸까? 이게 안 되면은 기출을 통해서 뭘 얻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자꾸 콘텐츠만 찾아. 근데 사실은 기출에 대해서 N수생들이 두 가지 얘기를 다 하거든요. 아, 기출은 더 볼 게 없다. 아, 기출은 볼 때마다 새롭다. 더 볼 게 없다는 얘기 자꾸 왜 하겠어? 한 3, 4개년 보면 뒤에 거 너무 쉽거든. 그러면 아, 나 그거 왜 봐? 난 이건 봐야겠어. 근데 이건 보면서 막 욕하죠. 평가원스럽지 않다 이러면서. <laughs> 그지? 근데 어떤 애는 또 기출만 뒤지게 파요. 근데 기출을 처음 볼 때랑 두 번째, 세 번째 볼 때 보이는 게 다르대. 맞는 말이긴 한데 볼 때마다 새롭대. 계속 보인대. 왜 계속 보일까요? 여러 번 보다 보면 보이는 거야, 이게. 아, 이게 이래서 정답률이 낮았구나. 몇 번 보고 나서야 보이는 거예요. 사실은 한 번, 두 번 볼 때 봐야 좋은 거잖아요. 다 배울 줄 몰라서 나오는 소리라고요, 이게. 여러분 앞으로 짧은 몇 주 동안 집중적으로 기출을 볼 텐데 현재의 시각에서만 봤던 기출들이 있을 거예요. 아직 써먹을 게 좀 있다.